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요, 이제 여기가 뒤가 태평로거든요. 태평로를 기점으로 북쪽 편에 있는 고성동하고 칠성동을 알아볼 건데, 최근에 대구의 아파트 분양을 하면은 0.1대 1 이럴 정도로 인기가 전혀 없잖아요. 분양가가 한 6억 원대. 근데 신축 아파트 실거래가는 3억 원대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양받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요, 이곳 칠성동이 최근에 미분양이 많이 쌓이고 있고 가격은 계속 하락을 하는데 이 모습이 위기인지 기회인지 그 입지와 가격, 실제 호가를 둘러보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동선은요, 대구역에서 시작을 해서 칠성동 아파트를 돌아보고요. 그리고 삼성경제 창조경제센터, 오페라하우스, 그리고 축구장을 지나서 고성동 신축, 구축 아파트까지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2월 1일 날 부동산 기초 강의를 진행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 카페인 청춘부동산 카페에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고요. 금일 사용한 자료는 대구 최고의 부동산 카페, 맛동산 자료를 참고했습니다. 칠성동의 특징은요, 대구역 인근이면서 태평로와 가깝다는 점인데요. 대구 2030 기본 계획의 중심은요, 동대구권, 서대구권, 그 개발 사이에 도심이 아마 대구역으로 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빌리브 루센트 공사 현장이고요. 2025년 3월 입주 예정으로 258세대입니다. 84타입 분양가 평균이 5억 7,610만 원으로요. 경쟁률이 0.13대 1을 기록했는데, 이게 철도길 바로 옆이라서 소음 문제는 추후에 좀 살아봐야지 될 것 같고요. 분양가가 5억 7,600만 원이라는 게 핵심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대구역 유림 노르웨이 숲입니다. 2017년 11월 입주를 했고요. 296세대입니다. 이제 7년차가 되는데 2021년 12월 6억 원에서 현재 호가 3억 5천만 원으로요. 1년 만에 41% 하락을 했는데 분양시장과 다른 점이 느껴지시죠? 기업에서 판매하는 분양가는 고정되어 있는 반면에 실거래가는 하락을 하니까 굳이 분양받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지금 유림 노르웨이 숲인데 바로 옆에가 지금 이렇게 가림막이 되어 있죠. 저희가 철도길이고요. 그 뒤에 지금 공사 현장이 보이는데 저희가 중구 이제 태평로 그 라인을 타고 있는 그 아파트입니다. 칠성동이 있고 철도길이 있고 태평로가 있고 그 뒤에 이제 중구 아파트들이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철도를 따라서 아파트들이 붙어 있는데 이번에는 대구역 센트레빌 더 오페라입니다. 지금 이제 굴착 토목공사가 진행 중에 있고요. 2026년 4월 입주 예정으로 245세대입니다. 84타입 평균 분양가가 6억 1,557만 원이고요. 경쟁률이 대략 0.5대 1 정도입니다. 이게 참고하셔야 될 게 이게 경쟁률이지 실제 계약률이 아니에요. 오늘 칠성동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는요, 현재 시장에서 6억 원이 적정하냐는 거고, 이를 현재 거래되는 시장 가격하고 비교를 해보자는 겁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칠성동이고요. 지금 맞은편에 보이는 저 공사 현장들이 고성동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대구역 한라하우젠트 센텀입니다. 2021년 11월 입주를 했고요. 256세대예요. 2020년 12월에 5억 5,400만원에서 현재 호가 3억 9천만원으로 29% 하락을 했는데, 신축 아파트가 3억 원 후반에서 4억 원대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마저도 거래는 안 되고 있어요. 제가 대구의 신축 아파트는 한 5억 원대에서 거래가 된다고 했는데 여기는 3억 원 후반대인데도 거래가 안 되고 있습니다. 상가는 지금 공실이 좀 제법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뒤에도 한번 돌아가서 봐야겠지만은 여기가 옆면이고요. 정면을 좀 볼게요. 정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임대가 나와 있네요. 아직 상가는 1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 공실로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네, 저기 바로 옆에 대구역 서희스타힐스도 3억 원 후반대에 뭐 호가가 형성되어 있는데 저기는 10년 넘는 아파트라서 제외를 하고요. 잠깐이지만은 4개의 아파트를 이제 봤잖아요. 근데 분양가와 실거래가의 이제 갭이 느껴지시죠? 실거래가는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마저도 거래는 안 돼요. 근데 건설사들은 여전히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 불과 몇 년 전에 땅을 매입할 때 높은 가격을 지급하고요. 현재 뭐 인건비도 오르고 자재비도 오르다 보니까 어쩔 수 없겠지만요. 이게 시장 경제잖아요. 가격이 높으니까 안 팔리는 거고, 가격을 그래서 낮추는 거고, 낮추니까 좀 팔리기는 거래가 이루어지긴 하고요. 이런 내용을 칠성동을 돌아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기 앞이 방금 봤던 이제 유림 노르웨이 숲이었고요. 그리고 여기 철도길이었고, 이쪽으로 나오게 되면은 지금 현재 다 철거라고 쓰여져 있거든요. 여기가 성원 쌍떼빌 맞나? 그렇게 돼 있는데, 네, 여기 대구역 오페라움 사업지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오피스텔이 들어올 예정이고 아파트에서 283세대가 들어설 것 같습니다. 힐스테이트 칠성 더 오페라입니다. 2022년 2월 입주 예정으로요. 577세대고요. 최근에 대구에서 편의점보다 힐스테이트가 더 많다라는 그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힐스테이트가 정말 많은데요. 이게 분양가가 6억 3,400만 원으로요. 경쟁률은 0.2대 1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입지가 약간씩 차이가 6억 원대입니다. 다시 말하지만은 건설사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 최근 분위기가 다운되면서 시장가가 하락을 한 거고, 건설사는 할인 분양을 하지 않고 버티는 중입니다. 여기는 삼성 창조경제센터 안에 있는 곳인데, 이 건물이 예전에 삼성 제일모직 때 공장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 옆에 막 담쟁이하고 다 보이시죠? 좀 버려져 있다가 그때 박근혜 정부 들어서면서 삼성에서 지원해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아, 기숙사였나? 여기가 다 기숙사. 건물들이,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옛날 건물, 그때 정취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어서 상당히 좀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대구시에서 청년들이나 아니면 신생 기업들을 위한 그런 지원이나 뭐 공간을 빌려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지원을 상당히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이 부지가 엄청나게 넓어요. 반대쪽 가면은 뭐 주차장도 있고요. 좀 자녀들을 위한 공원이나 뭐 놀이터 같은 것도 조금 존재를 하고 있고, 또 식당가처럼 또 건물이 예쁘게 마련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아파트가 오페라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입니다. 2017년 10월 입주를 했고요. 578세대입니다. 2020년 12월 8억 8천만 원에서 현재 호가 5억 3천만 원으로 39% 하락을 했는데요. 그래도 앞서 대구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보다 호가하고 실거래가가 높은 수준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 주변에는 이마트가 있어서 장보기도 편하고요. CGV도 있고 삼성 창조센터, 오페라하우스 등의 문화 인프라가 잘 갖춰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대구은행 제2본점이 여기에 있어요. 옆에 호반 서밋이 2026년 1월 입주 예정인데, 여기 땅이 2008년에 사망기업으로 기억하는데 서브프라임으로 공사가 중단되었다가 이제 아파트가 올라가는 거죠. 아파트 공사는 중단되면요, 기약이 없다고 저는 이걸 보면서 믿고 있습니다.
여기가 대구은행 파크 축구장이에요. 그러니까 칠성동에서 고성동으로 내려오다 보면은 축구장이 가운데 있거든요. 여기가 예전에는 이제 야구장이었던 곳이었고요. 좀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 원래 야구장이 막 삼성이 잘해서 뭐 1위, 2위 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시지로 옮겼는데 시지에 있는 그 야구장이 터가 별로 안 좋대요. 이렇게 풍수지리적으로. 그래서 그 터를 비워놓다가 이제 거기를 옮겼죠. 그리고 나서 뭐 꼴찌를 한다라는 그런 <laughs> 이야기가 있어요. 축구장 바로 옆에는 지금 다목적 체육관이 있고요. 또 뭐 스쿼시장이나 빙상장, 체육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많이 마련되어 있어요. 칠성동하고 고성동 입장에서 거주민들의 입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으니까 좀 삶이 좀 더 풍족해지는 거죠. 여기 축구장을 기점, 저기가 고성동 아파트고요. 그리고 서희스타힐스, 제가 조금 전에 그냥 스킵하고 넘어갔던 그 아파트인데 바로 옆에 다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칠성동하고 고성동하고 바로 옆에 붙어 있고, 여기가 그 경계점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이제는 고성동 오른쪽 편으로 해서 고성동으로 아파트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아파트가요, 대구 오페라 스위첸입니다. 저기 왼쪽 편에 뒤에 조그맣게 아파트 보이는데 거기가 아마 수창동인가 그럴 거예요. 이제 중구 태평로 기점으로 도로 하나 건너오면은 칠성동이나 고성동이 되거든요. 대구 오페라 스위첸 같은 경우에는 2024년 4월 입주 예정으로 854세대입니다. 2021년 3월 7억 원에서 현재 호가 5억 원으로 28% 하락을 했고요. 마이너스 B가 5천만 원까지 나와 있어요. 여기서 좀 차이가 느껴지는 게, 건설사들은 할인 분양을 하지 않지만은 분양권을 받은 개인들은 마피로 거래를 한다. 네, 지금 책정되어 있는 건설사들의 분양가가 좀 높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바로 옆에 아파트가 계속 이어져 있어요. 제가 죽전 네거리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받고 있는데, 지금 보신 아파트는 대구역 오페라 W입니다. 2023년 5월 입주 예정으로요. 989세대요. 84B타입을 보면요, 2021년 1월에 6억 9,700만 원에서 2022년 12월에 4억 3,590만 원으로 37% 하락을 했고요. 마피는 4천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거래는 계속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그 옆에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입니다.
2024년 2월 입주 예정으로요. 937세대예요. 2020년 11월에 7억 2,700만 원에서 현재 호가 4억 6,600만 원으로 36% 하락을 했고요. 현재 마피 6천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시장가가 형성이 되는데 신축 아파트는 3억 원 후반에서 4억 원 초반, 분양가가 한 4억 원 중반 정도면은 거래가 좀 활발히 이루어질 듯 합니다. 네, 오늘 본 칠성동, 고성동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건설사의 분양가, 그리고 시장에 거래되는 분양권, 그리고 신축 아파트의 거래가까지 서로 다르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분양가는 한 6억 원대, 그리고 분양가는 그보다 좀 더 낮게 마이너스 P가 붙었고, 실거래가는 4억 원대 초반, 뭐 낮은 거는 3억 원대 중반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공사 중인 아파트들은요, 이렇게 철도길을 따라서 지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칠성동의 주거지는 이제 침산네거리 인근에서 몰려 있고요. 또 인근의 문화 인프라하고 상업시설이 모여 있으면서 가격이 좀 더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번에 다른 지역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